안녕하십니까. 화살코 서경석입니다. 당신의 집에 직접 참견해드리는 전지적 LH 참견 시점입니다. 엘에이치의 다양한 임대주택에 대한 궁금점 있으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버클리 음대 친구와 UCLA 다니는 친구를 둔 사회초년생 이십 대 청년입니다. 임대주택에 지원할 때 주택청약 저축이 도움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달마다 열심히 어, 붓고 있거든요. 청약 신청할 때 더 높은 점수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알려주십시오.
야, 이거 좀 어렵다. 요거는요, 제가 그 다른 분 불러서 알려드릴게요. 민식이 형!
뭐?
잠깐 나와봐요, 그거 진짜.
내가 뭐? 나 알려줄게 뭐? 어? 그 청약 신청할 때 어? 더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말이야. 어? 청약저축 그 무리해서 큰 돈 넣을 필요가 절대 없어. 어? 그 사회 초년생이면 여유롭게 생활하지 못할 텐데 그 소액이라도 꾸준히 어? 납입하는 거 이 키포인트야. 어? 그리고 지금 세대 분리해서 그 자취생 어? 자취하는 상태라 이러면 전입신고를 빨리 해서 어? 무주택 세대주 기간을 늘리는 게 가장 좋겠죠. 조만간 지원해볼 생각이란 말이야. 어? 이십 대 사회초년생을 위한 행복주택, 어? 행복주택을 주선하겠어. 어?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다. 그러면 마이홈, 그 마이홈 홈페이지 그거 확인해.